안녕하세요. 9월 13일 월요일입니다. 어제 주일은 잘 보내셨고 또 화상예배에 참석하신 분들은 유튜브를 통해서 말씀을 듣고 예배에 참석하시면서 은혜를 많이 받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또 나름대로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시는, 소망하시며 사시는 분들도 늘 하나님이 예비하신 말씀으로 충만하게 채워지시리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는 태풍이 올라오고 있다 그럽니다. 무사히 좀 우리 한반도가 이렇게 피해를 크게 입지 않고 태풍이 좀 조용히 지나갔으면 좋겠는데 어떨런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이제 추석도 앞두고 있는데 태풍이 올라온다면 농작물의 피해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불편한 점이 많이 있을 겁니다. 또 한참 자라나고 있는 채소라든가 이런 것들도 피해가 생길 거고요. 좀 잠잠히 지나가기를 기대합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4장 36절 37절입니다. 구브로에서 난 레위 족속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하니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아멘. 마가다락방에 성령 임하고 그들의 이제 제한 없는 활동을 통해서 초대교회가 세워집니다. 그래서 4장 끝부분에 와서는 32절부터는 서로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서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이러면서 이제 교회의 어떠한 모양을 갖추어 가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대단한 헌신자가 나타납니다. 사실상 개척교회를 하든 어디다 교회를 건축을 하든 헌신하는 사람들의 그 특별한 힘이 있어야 개척교회가 되든 아니면 교회 건물을 신축을 하든 그러한 일들이 가능해지지요. 특별한 헌신자들이 없다면 아마 그 일을 시작하기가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 그러나 예기치 않았던 헌신하는 분들이 나타나서 여러 가지 물질로 또는 몸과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이렇게 헌신하는 분들의 수고가 굉장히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데 있어서 힘이 되고 도움이 되는 것은 아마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일 겁니다. 여기 초대교회가 세워지는데도 사실 뭐 성령 충만하고 병 고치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모이긴 하지만 사실상 우리 기독교가 어느 지역에 들어가서 적은 무리들에 의해서 발전하고 확장되어가는 그 과정을 보면 사실은 부유한 사람들이 거기에 모여든 적이 거의 없어요. 다 어려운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이 모였는데 예수님 때도 그랬을 거고 또 사도들이 성령 받은 이후에 활동할 때도 당연히 그 소외계층 그런 사람들이 <coughs> 몰려와서 초창기의 멤버가 되었던 거지요. 그러니 뭐 사람은 모이는데 뭔가를 만들어 가려면 비용이 뒤따르잖아요. 뭐 지금이나 그때나 다 똑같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제 그 비용이 마음은 있는데 이렇게 여건이 안 되면 할 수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초대교회 때도 아마 이제 그런 상황이 전개되고 있을 때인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내용처럼 구브로에서 난 레위 족속 가운데 이름이 요셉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요셉. 이거는 예수님의 아버지 요셉과는 다른 요셉이에요. 아마도 그때 당시에 흔한 이름이었을 것 같아요. 우리나라 그 옛날 이름에 뭐 남자는 주로 뭐 철순이, 아니면 여자는 뭐 순자니 이렇게 흔하게 이름을 불렀듯이 아마 그때 당시에 요셉이라는 이름도 그렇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봐요. 왜냐하면 성경에 뭐 그러한 이름들, 요셉이라는 이름이 여러 번 등장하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의 무덤을 제공한 사람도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요셉이라고 하는 이름이 흔한데 이 구브로에서 난 레위 족속, 레위 족속은 이제 제사장 지파잖아요. 제사장 족속 가운데 그 후손이 이름이 요셉인데 사도들은 그를 가리켜서 바나바 이렇게 불렀다는 거예요. 사도행전에 이제 바나바라는 이름이 4장에서 나오고 또 10장인가 11장에선가도 또 이제 바나바라는 이름이 등장을 하는데 항상 굉장히 좀 헌신하는 사람 이러한 그 모양을 띠고 나타나고 있어요. 여기서도 보면 그가 이제 레위 족속 출신인 요셉 또는 바나바인데 그가 밭을 가지고 있었어요. 밭, 땅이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그가 재산이 있었는데 그 재산을 팔아가지고, 밭을 팔아가지고 파는 그 값으로 사도들 앞에 내놓았던 겁니다. 하나님의 일 하는데 사용하라고 밭 판 돈, 그 금액이 얼마인지는 모르죠. 아무튼 이러한 헌신이 있었기 때문에 초대교회가 활성화되는 계기가 되었다라고 봅니다. 물론 어디나 말로 협력하는 사람도 필요하고 기도로 협력하는 사람도 필요하고 찬양으로 협력하는 사람도 필요하지만 반드시 물질로 협력하는 사람도 있어야 되잖아요. 그게 뭐 돈을 밝혀서가 아니라 물질이 뒷받침이 돼야 무슨 일을 할 수 있거든요. 저는 이 초대교회 당시에도 당연히 물질이 뒷받침이 돼야 하나님의 일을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상황이었을 텐데 2000년 전에도 지금은 모든 면에서 물질이 없다면 이게 무슨 일을 하기가 불가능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물질의 헌신, 이것은 참 필요한 부분들이에요. 제가 이렇게 일을 하다 보면 때로 <coughs> 이제 유튜브 시대가 되면 유튜브가 그냥 되는 게 아니라 이런저런 구입해야 될 장비들이 참 많더라고요. 카메라도 있어야 되고 컴퓨터도 있어야 되고 기타 여러 가지 그거를 또 카메라의 영상을 유튜브로 송출하는 데 필요한 이러한 또 장비가 그것도 고가예요. 이런저런 것들이 참 많이 필요해요. 저는 처음에 그냥 쉽게 생각하고 간단하게 생각하고 시도를 했는데 하다 보니까 이런저런 준비해야 될 것들이 참 많아요. 그게 다 비용이잖아요. 돈이잖아요, 돈. 그러니까 주변에서 이렇게 보면 이제 뒤늦게 우리야 뭐 오래전부터 벌써 유튜브 하고 또 예배도 이렇게 예배를 유튜브를 통해서 화상 예배로 한 것은 작년 몇 월 달부터인가 했습니다만 그 초창기에야 뭐 중간중간 끊기고 막 제대로 된 것도 아니죠. 그냥 궁여지책으로 그렇게라도 해서 이제 그 우리의 예배가 이렇게 이어질 수 있도록 하려고 하는 그런 시도였던 건데, 우리는 이제 이렇게 지나오면서 시행착오를 거치고 하는 가운데서 이제 뭐 아직도 여러 가지 그 세팅을 새롭게 해야 될 부분들이 있지만 그래도 아쉬운 대로 이제 조금 자리를 잡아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저도 이렇게 끝나고 보면 그 유튜브로 예배를 송출한 것을 컴퓨터로 보면 그래도 화상도 깨끗하고 화질도 깨끗하고 모든 것이 그래도 좀 괜찮은데, 이것을 스마트폰으로 보려면 또 화면이 약간 좀 흐리게 나오더란 말이에요. 그럼 이런 거를 개선하려면 또 그만큼의 고가의 장비를 사야만이 스마트폰에서도 화질 좋게 화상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되는 그 것들인데, 이제 그게 다 뒷받침이 돼야 되는 것들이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이제 뭐 이렇게 코로나로 예배 못 드리게 하고 막 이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이제서 뭐 이런 것 저런 거 장비를 준비해 가지고 이 예배 유튜브를 제대로 하려고 그러면 또 거기에 몇백만 원의 돈이 또 투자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작은 교회, 개척교회 이런 데서는 하고 싶어도 비용이 안 되니까 못 하고 있는 교회들도 많이 있어요. 제 주변에서 우리 노회나 시찰에도 보면 그렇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이제 그 스마트폰을 활용해서 밴드를 한다든가 또 스마트폰으로 녹화를 해가지고 또 유튜브로 옮겨서 이렇게 한다든가 이제 이러한 방법들을 취하고 있는데, 그 유튜브라고 하는 장점이 실시간이잖아요. 실시간. 우리가 여기에서 예를 들어서 서울에서 예배를 드린다 그러면 서울에서 11시 예배 드리는 것이 부산에 있든 제주도에 있든 광주에 있든 대구에 있든 어느 곳에 계시든지 똑같이 11시에 화상을 통해서 휴대폰이나 노트북이나 컴퓨터나 태블릿이나 이런 것을 통해서 어디서고 똑같이 예배를 드릴 수 있다고 하는 이 장점이 이제 유튜브를 활용한 화상 예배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하려니 비용이 들어가니까 어쩔 수 없이 그것을 미리 녹화를 다 해놨다가 녹화한 것을 다시 편집을 해가지고 내보낸다고 하면 현장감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다 비용이에요. 우리 교회에는 뭐 도와주신 분들이 계시고 헌신하신 분들이 계셔서 아쉽지만 나름대로 그래도 뭐 카메라도 사고 이런저런 <coughs> 필요한 것들을 조금씩 조금씩 구입하면서 개선해 나가고 있고, 아직도 우리가 더 어떤 장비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필요한 것들을 더 보완을 해야 될 필요성을 느끼고 있는데, 자, 이 시대가 그렇다는 거예요. 뭐 초대교회 때도 그렇지만 지금 이 시대에도 뭔가 물질적 헌신이 뒷받침이 안 되면 사실상 새로운 것을 시도하기가 참 어려워요.
사도들이 성령 충만해가지고 말씀 충만해가지고 병을 고치고 말이죠. 여러 가지 능력을 행사하고 이러한 것들이 굉장히 이제 장점으로 나타났고 하나님의 나라 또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더 폭넓게 확장시켜 나가는 좋은 재료가 된 건 사실이잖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뭔가 활동을 하기 위해서는 비용이 뒤따라야 되는데 그 역할을 누가 했느냐 하면 바나바라는 요셉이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가지고 있던 밭을 팔아가지고 값을 사도들 발 앞에 두니라. 사도들로 하여금 그 돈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하도록. 그러니까 아마 작은 돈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죠? 작은 돈 같으면 이렇게 됐겠어요? 근데 제법 그 당시에도 제법 큰 돈을 사도들 앞에 내놓았고 사도들이 그것을 그 물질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의 일들을 더 효과적으로 감당해 나가는 이 모습들. 그래서 이러한 것들 하나님이 이제 사람을 보내서 또 어떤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특별한 감동을 주셔서 하나님의 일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부분들을 헌신하도록 하나님이 여건을 주시고 기회도 제공해 주신다고 저는 믿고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이 짧은 최근에 뭐 작년 올해입니다. 이렇게 뭐 유튜브 관련된 이런 장비라든가 필요한 이런 것들을 구입하는 데 있어서도 그때그때마다 필요한 것들을 누구의 손길을 통해서든지 이렇게 아주 고가의 장비는 아니지만 아주 저렴한 거지만 그래도 이렇게라도 할 수 있도록 헌신하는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여기까지 왔고 지금도 그 일을 할 수 있다라고 저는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 초대교회의 바나바의 헌신, 지금 이 시대 우리도 우리 교회 안에서나 우리 주변에서 누군가가 하나님의 이러한 일들에 헌신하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이 이어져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왕이면 우리가 재림신앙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계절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입장에서 이왕이면 하나님의 일에 물질로 헌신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채워달라고 하는 이러한 기도 또는 그러한 바람 또 그러한 준비, 이러한 것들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바나바 같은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초대교회 12사도 또는 120문도 이분들이 효과적으로 활동할 수 있었고 <clears throat> 초대교회가 세워지는 계기가 될 수 있었던 거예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